서경대학교 뷰티테라피 앤 메이크업학과 김민지입니다.
메이크업 디자인학과 천유경입니다.
메이크업 디자인학과 임세윤입니다.
메이크업 디자인학과 황성준입니다.
내신 성적은 몇 등급이었나요?
내신 성적은 이 등급 받았어요.
저는 정시로 합격했는데 수능 성적은 평균 삼 등급입니다.
정시로 합격했고 수능 성적은 평균 사 등급 정도 나왔습니다.
서경대 합격 요인은 무엇이라고 생각이 드나요?
저의 합격 요인은 실기뿐만 아니라 실기에 반영되는 수능 세 과목을 준비해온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하나만 준비하지 않고 교과, 적성, 실기 등 여러 전형으로 준비하는 것이 힘들었지만 그 덕분에 합격이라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수업 시간에는 절대 결석하지 않고 강사님이 나가시는 하루 수업 내용을 빠르게 흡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서경대 합격 요인은 제가 잘 그린 그림을 찾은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새를 잘 그리는데 시안 자체를 새 위주로 하여서 합격을 하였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잘 그리는 그림을 찾을 때까지 계속 그림을 그리는 것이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서경대 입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한 가지 주제라도 여러 가지 패턴으로 준비해서 어떤 주제가 나오던 주제에 맞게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다양한 디자인으로 연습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서경대 실기는 한 시간 삼십 분밖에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아트마스크 한 개를 완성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한데요. 저는 여기서 스케치 단계와 채색 단계에서 시간을 줄이려는 노력을 많이 하였습니다.
수업 시간 이외에 아트마스크 구도도 잡아보고 수업 시간에 부족했던 부분은 빨리 따라잡아야 했어요.
시험 당일 주제는 무엇이며 어떤 식으로 표현했나요?
올해의 주제로 꽃이 나왔는데 아트마스크의 꽃을 구십 분 만에 표현하기 위해 밑그림을 십 분 만에 그렸고 나머지 시간에는 네 개의 꽃을 그려 다양한 색깔로 채워서 완성했습니다.
주제는 꽃이었고, 제가 자신 있는 주제는 새 부분이어가지고 새 부분을 메인으로 삼고 이 주변을 꽃으로 마감을 하여가지고 시안 전체를 이제 좀 조화롭고 완성도 있게 만들어내었습니다.
꽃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신경을 썼고 남은 부분을 채우기 위해 입시반에서 열심히 연습했던 선 그리기를 잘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학원에서 배운 기술 중 가장 도움이 되었던 기술이 있나요?
가장 도움이 되는 기술은 바디 페인팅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바디 페인팅이 가장 도움됐던 것 같아요.
시안을 짜는 것과 채색하는 것에 대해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평소에 그림에 대해 정말 자신이 없었는데 서경대 입시반을 듣고 그림 표현들을 배울 수 있었고
초심자 분들도 이제 걱정 없이 실기를 도전할 수 있는 커리큘럼으로 짜여 있어서 서경대 실기반이 좋았고 발전할 수 있는 방향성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지점만의 좋은 장점이 있다면?
서경대 메이크업 학과가 올해 처음 개설돼서 정보가 많이 없었는데 선생님들께서 알려주신 대로 준비하고 연습하다 보니 합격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담당 선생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주신 덕분에 든든했어요.
배찬우 교수님께 배우면서 많이 피드백을 받으면서 틀린 점을 보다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셨고, 교수님이 보여주시는 데모나 시안들이 모두가 시선을 끄는 작품들이기 때문에 교수님에게 배우면 입시에 누구보다 눈에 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트마스크의 방향성을 너무 잘 잡아주셨고 저는 바탕을 깔끔하게 까는 게 힘들었는데 브러쉬랑 스펀지랑 같이 사용해주면서 조금 더 어렵지 않게 깔아줬던 것 같아요.
단순히 그림을 그리는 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그림을 이쁘게 그리는 법을 누구보다 잘 가르쳐 주시는 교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서경대 입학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여러 상황을 대비해 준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내신이나 수능 공부도 꾸준히 하면서 실기 준비도 열심히 해서 여러 전형으로 지원해보는 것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실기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신과 수능을 포기하지 않고 준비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초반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트마스크가 정확한 기준점이 없어서 처음에는 많이 방황할 수 있는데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방향을 잡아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지칠 때 다른 분들도 지칩니다. 그때 이제 더 연습을 해야지 다른 분들과 이제 격차를 벌릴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노력하시고 견뎌내어서 나중에 큰 결과를 얻기를 바랍니다. 잘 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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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aughs>